네, JLwatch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SKX007에 호환되는 시계줄이고요. 보시면은 여기 정품 스틸 밴드도 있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판매하는 호환 가능한 bracelet도 있고요. 러버 밴드 모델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정품 bracelet에 달려있는 순종 시계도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메탈 밴드는 참 많이 호불호가 갈렸던 제품이에요. 그 이유는 이제 딱 봐도 지금 느낌이 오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줄이 굉장히 좀 흐느적거려요. 이게 SKX 모델이 유명 브랜드가 딱 떠오르죠. R로 시작하는. 그래서 그 줄도 이제 많이 따라했는데 거의 이제 흡사하게 따라는 했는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20만원대 저가 시계로 이렇게 맞춰서 만들려고 하다 보니 그렇게 질이 좋지는 않아요. 이게 좀 이렇게 너무 흐느적거리는 그런 느낌이 있고, 그리고 이 줄 자체가 약간 SKX007에 비해서 좀 나이 든 느낌이 나기 때문에 되게 별로 좋아하시지 않는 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이제 풀리는 메탈 밴드가 정품입니다. 그리고 end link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이렇게 달리는 방식인데, 보시면 이제 안쪽이 비어 있어요. 그러니까 비어 있으면은 좀 차시는데 지장은 없지만 이렇게 좀 그래도 비어 있는 느낌이 이렇게 좋진 않죠. 이런 걸 가지고 이제 마감 떨어진다고 얘기를 하는데, 마감이 좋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제품이 저희가 호환용으로 만든 메탈 밴드인데요. 보시면은 안쪽까지 지금 꽉 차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겉이 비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시계를 딱 댈 수 있는 요 받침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곡선형으로 빠졌고, 기본 연줄은 3연줄로 나왔어요. 무광으로. 그래가지고 커스텀 제품으로 요 메탈 밴드를 많이 찾으세요. 당연히 이제 이 줄이 싫으신 분들은 이제 이 메탈로 넘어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일단은 딱 이렇게 놓고 봐도 굉장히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버클 타입은 이제 butterfly 방식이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버튼으로 탈부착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새 제품이라서 이렇게 바로 이렇게 교체해서 딱 맞는 그 느낌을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그 저희 맨 앞에 그 페이지에 제목 나와 있는 부분에 이렇게 착샷이 있거든요. 그걸 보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그 정확하게 착용돼서 이제 차는 모습은 저희가 이제 다음에 뭐 비품이 생기거나 그리고 고객분께서 이제 시계 보내주실 때 한번 올려드릴게요. 그 가끔 이제 요 밴드로 바꾸고 싶어 하신 분들이 저희 쪽에 시계를 보내주시거든요. 요런 상태로. 요런 상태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제 요 메탈 밴드로 교체해서 보내드릴 때 한번 그 완전히 교체된 착용샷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요 모델 같은 경우는 가장 많이 나가는 그 SKX007 모델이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청판에 이제 그 약간 레드도 이렇게 들어가 있죠. 펩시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SKX009번입니다. 무브먼트는 둘 다 똑같고요. 보시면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워낙 많이 나갔죠, 세이코에서. 그 세이코에서는 특히나 유명 명품을 좀 자기네화 시켜가지고 많이 만들어요. 그래서 딱 보면 이거 어디 거 같은데 뭐 이런 느낌 많이 들거든요. 블랑팡이 특히 그랬고요. 뭐 서브마리너나 뭐 그런 제품들, 유명 브랜드 제품이 많이 생각나는 시계들이 세이코에 특히 많습니다. 이 제품은 방수는 20기압이어서 이렇게 용두를 나사 타입으로 풀르는 방식이고요. 이렇게 용두 풀러서 한 칸 살짝 뺀 다음에 이렇게 돌리면 날짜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또 반대로 돌리면 요일이 돌아가요. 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언어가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두 칸 뺀 다음에 돌리면 이제 시간 돌아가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잠가줄 때는 용두 집어 넣으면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감아주시면 됩니다. 세이코 러버밴드 같은 경우도 그렇게 마감이 좋지는 않아요. 네, 보시면은 이쪽 측면 접합 부위도 그냥 일반 좀 고급 러버밴드보다도 이렇게 좋진 않아요. 아무래도 이제 가격대가 중저가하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안쪽은 좀 이렇게 딱딱한 느낌이 들고요. 겉에는 좀 부드러운 소프트한 느낌이 들게끔 출시가 됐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메인 모델보다는 서브용으로 많이 찾으시는데, 이제 시계 여러 가지고 계신데 건판이 조금 너무 무난하다 하신 분들이 이제 서브용으로 많이 착용하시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bracelet이 조금 이렇게 흐물흐물 거리기도 하고, 이제 이쪽이 아무래도 비어 있으니까 마감이 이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죠. 그리고 이 시계줄이 또 자세히 보시면은 지금 이 카메라에 잡힐지 모르겠는데, 이게 여기가 완전히 결합이 안 되고 살짝 유격같이 틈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부분들도 재치인 순중 메탈밴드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마감이 썩 좋은 모습은 아니죠. 물론 이제 이런 경우는 일반 중저가 시계들이 어쩔 수 없이 피해갈 수 없는 부분이고, 명품에서도 이제 이런 부분이 종종 나타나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SKX007 모델로 메탈밴드 소개해드렸고요. 이 메탈밴드 같은 경우는 뭐 시계를 저희 쪽에 보내주셔도 교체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직접 구입하셔서 교체하셔도 간단히 시계점 가시면 가능한 부분이니까요. 만약에 이제 SKX 제품이 줄이 마음에 안 드셨다면 한 번쯤 교체하시는 걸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SKX007 시계줄 리뷰해드렸고요. 다음번에는 정확한 착샷으로 좀 이렇게 정확한 리뷰할 수 있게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